안 넣으면 맛이 있나, 씨. 너야. 너야 맛있지?
홍게 해물탕은 해산물과 채소에 함유된 타우린과 단백질, 비타민 등이 한데 어우러져 원기 회복에 효과적인 봄철 보양 음식입니다. 특히 해물탕에 빠질 수 없는 쑥갓은 무기질이 함유된 봄철 재료로 홍게 껍질 속의 키틴 성분과 함께 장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옛날에 다 된 거야, 이건.
어우, 벌써 다 됐네요.
다 됐지?
아, 예, 이거 다 됐습니다, 이거.
다 됐어. 이거 옛날에 다 됐어.
네.
그치?
어머니, 저 바깥에 개 찌고 있는 거 있잖아요.
예? 어.
전 불 이제 빼야 되는 거 아니야?
이제 빼도 돼요.
그죠?
예.
왜 점점 쪼그라들고 있어? 점점 조그매지고 있어요, 개가.
걔는 이제 수분이 빠지니까 작아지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지. 수분 빠지면은 육포가 아니고 개포 될 뻔했어. 잠깐만, 근데 이거 비닐에서 이거 도마.
이게 녹아요, 녹아. 그건 녹을 것 같고. 으이씨. 와.
홍게찜은 저지방 식품으로 다이어트에 효과적일 뿐 아니라 풍부한 단백질로 소화가 잘 되는 건강식입니다.
홍게찜. 와. 와, 간장게장. 와, 간장게장.
요, 매운탕.
이야, 게겉절이.
게 겉절이.
요, 매운탕.
와, 난 이 매운탕이 제일 기대돼, 솔직히.
와. 조심, 조심. 예. 와.
아삭아삭 배추 씹는 맛이 일품인 홍게 배추 겉절이. 배추에는 홍게에 부족한 비타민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홍게와 함께 먹으면 봄철 축농증 회복에 탁월한 효과를 냅니다. 달콤 짭조름한 맛의 유혹자 홍게조림. 조린 홍게는 표고버섯과 더불어 혈관 기능을 개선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콜레스테롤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꽃게장보다 한 수 위, 대한민국의 새로운 밥도둑 홍게장. 고단백 저지방 식품인 홍게로 만든 게장은 비만과 고혈압을 예방해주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또한 홍게는 몸의 세포를 활성화시켜 노화 방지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야, 게로 완전
진짜 푸짐하다.
그냥 개 파티네.
게파티다, 게파티.
예, 와.
게파티.
아,
야, 내가 진짜 이런 호사를 노리냐.
thank you very much.
아,
이야.
마지막 가는 길인데 뭐 이 정도 해줘야지.
이게 뭐 이렇게 <laughs> 가는 길이라니.
아니 이제
여기저기 다니면서 이렇게 오늘 힐링도 하고 좋은 것도 좀 먹고 했잖아.
아, 예.
근데 야, 이거는 진짜
예, 예. 와, 마지막에 진짜 끝내주네요. 이게 진짜 끝내주네요.
감동 그 자체다, 야.
예.
너무 고마워. 수영이 고맙다.
아, 오늘 골고리 맞춤 건강밥상.
수영이 고마워. 아, 수영이도 너무 고맙다, 야. 아, 고맙고.
골고리의 맞춤 건강밥상.
고마워. 먼저 좀 먹지 마. 저녁 밥상 딱 받았을 때. 와, 제가 근래 받은 밥상 중에 어우, 이렇게 빨간 밥상은 처음이에요. 온통 홍게가. 와, 근데 아, 진짜 감격스럽더만요, 이게. 뭐랄까, 예전에 그 임금님이 그 진상을 받잖아요. 예? 그 기분을 조금 이해했어요. 야, 이런 기분을 예전 임금님들은 느끼셨겠구나. 야, 일단 국물 좀 먹어보자, 이거.
네.
보라. 아, 난 일단
홍게찜.
이야.
나도 국물, 아, 이건 long distance인데?
아, 야, 너 손이 너무 너무 길다, 길어.
이거 장거리야.
손이 좀 놓자.
아유, 너무.
야, 내가 볼 때 이거야, 이거.